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청남도가 미세먼지를 배출한다는 환경단체의 고발에 따라서 현대제철 당진제철소의 제2용광로에 대해서 10일간의 조업중지 행정처분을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서 현대제철은 당장 8천억 원의 매출 손실이 불가피해졌고, 철강을 많이 쓰는 자동차와 조선업계도 큰 타격이 불가피해졌습니다. 그런데 현대제철과 포스코에 대해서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환경 규제가 가해지는지, 그것이 혹시 석탄 밀반입과는 관련이 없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도 안 되는 환경 규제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이 왜 말도 안 되는 환경 규제인지 그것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용광로는 쇳물을 생산하기 위해서 1년 내내 1500도의 온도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온으로 1년 내내 용광로를 가동을 하면은 폭발 등 안전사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 한두 달에 한 번씩 잠시 용광로 가동을 멈추고 용광로를 식히면서 보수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보수 작업을 할 때에 수증기를 용광로에 주입을 하는데, 용광로를 닫아놓고 수증기를 주입을 하면은 내부 압력이 높아져서 폭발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안전밸브를 개방을 하고 수증기를 주입한다고 합니다. 이때 개방된 안전밸브를 통해서 수증기와 함께 미세먼지가 방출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보수 작업을 할 때에 안전밸브를 개방을 해서 고압의 수증기를 빼내는 방법 말고는 현재까지는 세계 철강업계에 다른 방법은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유럽이나 일본, 중국의 철강업체들도 보수 작업을 할 때에는 우리나라하고 동일한 방식으로 안전밸브를 개방을 해서 수증기를 방출하는 방식으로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현재까지는 세계 철강업계에 그 방식 말고는 다른 기술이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미세먼지 방출로 용광로 조업이 중단된 것은 세계에 유례가 없는 일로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최초라고 합니다. 그리고 잠시 보수 작업을 할 때에 방출되는 미세먼지의 양은 철강업계에 따르면 미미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참 웃기는 것은 보수 작업을 할 때에 어떤 물질이 얼마만큼 배출되는지 아직 한 번도 측정된 바가 없다고 합니다. 오염물질이 공식 측정되지 않은 가운데 국제적으로도 용인되고 있고 더 이상의 기술도 없는 상황 속에서 조업정지 10일을 당한 철강업계는 한탄을 넘어서 행정소송을 준비하는 등 크게 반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용광로는 5일 이상 가동을 중단하면은 쇠물이 굳어져서 복구하는 데에만 6개월 가까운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업 중지 10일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조업중지 6개월이라는 말과 똑같은 말인 것입니다. 국내 제철소들이 다 똑같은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국내 용광로들도 다 똑같은 기준을 적용을 받아야 될 것이고, 그렇다면은 국내 제철소들은 문 닫으라는 얘기죠. 참 황당한 것은 같은 논리로 말을 하면은 자동차들도 대기 오염 물질을 뽑아내니까 내일부터 당장 다 운행 중단을 해야 될 거고, 공장 치고 오염 물질 안 뿜어내는 공장은 없으니까 공장들도 다 문 닫아야 될 것이고, 그렇다면은 이참에 대한민국 자체를 문 닫읍시다. 그게 당신들이 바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피해는 이것만이 아니라 협력업체와 자동차와 조선업계에도 큰 타격이 불가피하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경제 완전 아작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환경 문제로 용광로를 규제하고 있는 나라가 없는데 왜 대한민국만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감수하고 용광로를 환경 문제로 규제를 할까요? 현재 기술적으로 다른 대안도 없는 상태 속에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 분명히 다른 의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뭐냐는 겁니다. 그게 뭔데 대한민국을 아작내지 못해서 이렇게 안달하느냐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언제부터 환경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유럽이나 일본보다도 철두철미한 나라가 됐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 경제에 대해서 막대한 손실을 초래하면서 이런 짓을 하고 있다는 것은, 그것은 겉으로 보이는 환경 문제 말고 분명히 숨어있는 다른 속뜻이 있다고 보는 것이 상식적일 것입니다. 그것이 뭘까요? 저는 이번 용광로 중단 사태가 북한산 석탄 밀반입과 관련이 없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지만은 최근에 문재인이가 미국에 꼬리를 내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분명히 뭔가 미국의 압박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르지만은 CIA가 북한산 석탄 밀반입을 한 기업과 원유를 밀반출한 기업들을 광범위하게 조사를 하고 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렇다면은 북한산 석탄을 사용한 기업을 확실하게 단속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 북한산 석탄 사용이 의심되는 기업이 바로 현대제철과 포스코, 그리고 한전의 자회사인 동남발전입니다. 그런데 동남발전은 한전을 통해서, 포스코는 국민연금이 최대 주주니까 이 두 기업은 국가가 어느 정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현대제철입니다. 자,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현대제철은 5월 30일자로 조업 중지가 확정이 됐고 포스코는 조업 중지에 대해서 청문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국제강은 고발도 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현대제철을 길들이기를 하면서 현대제철만 할 수는 없으니까 포스코를 들러리로 세웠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번 조치로 철강업계가 완전 아우성인데 철강업계의 회장인 포스코 회장은 슬그머니 자리를 떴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전 세계에서 어느 나라도 자동차가 미세먼지가 나온다고 자동차 운행 정지를 시킨 나라는 없습니다. 용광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비상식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다면은 그것은 겉으로 비춰지는 모습 말고 또 다른 속뜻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나중에 낱낱이 다 밝혀져야 되고, 국가의 이익을 이런 식으로 도둑내는 반국가 세력들 역시 나중에 그 대가를 다 받아야 될 것입니다. 지금 국내 제철소에는 용광로가 12개가 있다고 합니다. 저들의 주장에 따르면은 나머지 용광로도 다 정지가 돼야 되고 국내 철강산업은 문을 내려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원전 파괴하고 철강산업 파괴하고 댐 파괴하고 도대체 뭐 하자는 겁니까? 이 반대한민국 세력들이 하루속히 처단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